전 재산 3억 잃고 택배기사 하는 이유. 저는 65세, 은퇴 후 전 재산 3억을 무인 세탁소에 넣었습니다. 자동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말이 제 마음을 흔들었죠. 처음엔 잘 됐습니다. 세탁기가 돌아가는 소리, 동전이 쌓이는 소리. 그게 마치 제 노후를 지켜주는 약속 같았습니다. 아내에게도 말했죠. 이제 걱정 말고 편하게 살아. 그때만큼은 정말 행복했습니다. 하지만 몇 달 뒤 제 가게 옆에 더 큰 최신식 세탁소가 들어섰습니다. 넓은 매장, 번쩍이는 신형 기계, 세련된 인테리어. 손님들은 순식간에 그곳으로 향했습니다. 제 가게 매출은 반토막이 났습니다. 매출은 줄고 고정비는 그대로, 그동안 모아둔 돈도 까먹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. 가족들은 말했습니다.
이제 그만 접자. 더 버티면 손해만 커질 거야.
하지만 제 마음은 흔들렸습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살아날 수도 있지 않을까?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그만두시겠습니까? 아니면 끝까지 버티시겠습니까? 저는 어떤 길을 택했을까요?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본편에서 확인해 주세요.